이곳은 엠알티 지하철역인 어판 멋지다오 아니 저기 파람까오 역입니다. 우리나라의 용산역이 생각나기도 하는 이곳 주변에라고 하기에는 좀 거리가 있는 곳에 맛있는 식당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겨우 오 분 정도 걸은 것 같은데 벌써 여기저기 땀방울이 맺히고 있는 무더웠던 날. 해가 가장 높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그렇듯 태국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그래도 맛있는 집이라고 추천해 주신 곳이고 해서 열심히 쉬지 않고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요. 아, 잠깐, 잠깐만, 그늘, 그늘에서. 아, 저기요, 여기 추천해 주신 분 저랑 얘기 좀 해요. 예, 저기요. 아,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오빠 괜찮아. 하나도 안 더워. 가다 보면 오른쪽에 나오는 요 골목길로 또 한 십 분 정도 쭉 직진하면 되는데요. 열심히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잠깐 쉬었으니까 신나게 또 신나게, 응? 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더워 죽겠네. 아씨, 여기 추천해주신 분 저기요, 저랑 얘기 좀 해요. 예? 들이쉬고 내쉬고. 아, 좀 살겠다. <laughs> 아, 좋다, 좋다. 같은 길로 조금 더 직진하다 보면 크진 않지만 약간 동네 번화가 같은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이번엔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만 아직 도착한 건 아닙니다. 네, 오빠만 믿고 일단 따라와. 그렇게 또 이, 삼 분 정도 걸었을까요? 여러 가지 태국 음식은 물론 특히 태국식 뚝배기 요리가 맛있다는 곳, 바로 찜쭘 수티펀입니다. 자, 잘 보세요. 파람까오역 일 번 출구에서 직진하다가 첫 번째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다 보면 패티스바라는 작은 가게가 나오는데요. 그 전 골목 오른쪽으로 쭉, 그리고 작은 번화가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한 이십 분 정도. 야, 여기 어디야? 친구랑 싸우면 열여덟 시간 정도 걸립니다. 싸우지 마세요. 아직은 조금 이른 저녁 시간. 친근한 분위기의 식당 앞에는 재미있는 모양의 토기, 옹기, 뚝배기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 차림표는 작지만 그림이 있긴 한데 태국어로만 되어 있는데요. 영어 차림표를 부탁드렸더니 전에는 있었던 모양인 것 같은데 지금은 아쉽게도 없다고 하시네요. 기본적으로 찜찜을 주문하면서 거기에 추가할 음식으로 국물을 책임져줘 돼지고기와 돼지고기 삼겹살. 돼지고기가 있으니 이번엔 소고기. 그리고 구독자 아니 저기 오징어와 거기에 새우를 추가하고 뒷면에 있는 돼지 곱창 요리까지. 일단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영어나 한글이 없는 게 아쉽지만, 아니 저기 누가 자꾸 이런 걸 버리네. <laughs> 오다가 또 주웠어요. 아, <laughs> 오빠 아나씨. 손도 깨끗하게 닦았으니 이제 개운한 국물 되라고 채소를 먼저 넣으려고 합니다. 일단 아침의 영광 공심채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놓고, 아 향기 좋아 향기 좋아. 받고 향기 더 좋으라고 바질 이파리까지. 그만 맡아 그만. 아유 달컸네 그냥. 아유 암튼 숭숭 넣어주다가 심심하면 하나씩 주워 먹고. 네. 근데 지금 당면까지 다 넣는 건가? 그래도 되나? 모르겠네. 이게 뭐 마법의 물약도 아니고 괜찮을 겁니다. 네. 어느 정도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먼저 소고기를 넣고 돼지고기도 넣고 그리고 구독자 아니 저기 오징어도 넣어 썩썩 섞어줍니다. 근데 저기 이거 지금 다 넣어도 되는 건가? 이렇게 먹는 거 맞나? 괜찮겠지? 하하하. 일단 다 넣고 보기로. 우후. 숯불이 강해서인지 펄펄 끓고 있는 뚝배기, 드디어 찜찜이 완성되었습니다. 잘 익은 재료들이 얽히고 설켜 두말할 것 없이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이 녀석. 그 맛은 어떨지 궁금해 뒤지고 아니 저기 빨리 한번.
생각보다 많이 뜨거워서 평소보다 더 호호 불게 되는 녀석. 아, 엄청 시원하고 개운하니 맛있습니다. 고수 비슷한 향이 살짝 나는 것 같긴 한데요. 강하지는 않고 오히려 국물을 향긋하게 해주는 게 독특하면서도 이국적인 느낌까지 아, 좋습니다. 그럼 뭐, 뭐 말할 것도 없이 건더기도 맛있겠죠. 예. 아, 맛있습니다. 시원한 육수가 당면과 고기에 싹 스며서 같이 그냥 팔팔 끓여진 이것은 더위를 싹 잊어버리게 해주는 맛이랄까요. 아, 좋습니다. 이대로 먹어도 충분히 맛있지만 건더기를 찍어 먹을 양념장이 두 가지 나왔는데요. 살짝 매우면서 새콤한 요 빠바 빨간 녀석과 알싸한 맛이 매력적인 다진 마늘. 요 빠바 빨간 양념은 익숙한 느낌의 매콤 새콤한 매력을 더해줘서 더욱 매력지게 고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태국에서 곱창 요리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호기심 반 반가움 반에 주문했는데요. 불편한 냄새도 하나 없고 쫄깃쫄깃하니 약간 불량식품 같은 식감이랄까요? 근데 또 맛있습니다. 부드럽게 쫄깃한 껍질의 맛을 받쳐주는 듯한 말랑말랑 고소한 곱까지. 오, 매력 있습니다. 맥주 안주, 맥주 안주. 아 뜨거, 아 뜨거, 아우, 불 조절이 안 돼서 그런가 엄청 뜨겁네. 백 번 불어, 백 번. 후, 후, 후. 가만히 있어봐. 남들은 옆에서 누가 호, 호, 우리 자기, 아, 막 이딴 거 해주. 에휴, 어쨌든 맛있네요. 뭐 맛있다.
가만히 있어봐. 아직이야? 왜? 왜 안 끓어? 불 바꿨는데 어판이 이렇게 불타오른. 육수를 추가해 끓여 더 진국이 된 국물에 끓여진 건더기. 뜨겁지만 호호 불어먹으면 자연스럽게 맥주로 손이 가는 맛이랄까요? 먹어도 먹어도 물리지 않는 매력의 찜쭈ም, 제 입맛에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아우, 편집하면서도 그냥 환장하겠네. 각종 채소와 고기 등을 넣고 푹 끓여 먹는 방식 때문인지 우리의 전골 요리와 비슷한 것 같았습니다.
ห้าร้อยสิบบาท five hundred ten บาท discount ten บาท
오늘은 이곳 찜쭈름 수티펀에서 맛있는 국물 요리 잘 먹었습니다. 낮보다 무덥지 않아 더 좋은 방콕의 밤. 저는 그럼 다음에 또 홀연히 나타나겠습니다. 아참, 여기 추천해주신 분 저랑 얘기 좀 해요.